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Hola, ¿qué tal? 까로야. 맨날 이거 찍을 때마다 이렇게 바지를 이거 갈아입고 있어가지고 이거 사람들이 연출인 줄 알겠네. 겨울은 이게 너무 싫어, 옷 갈아입을 때.
오늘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잖아요.
아, 어쩐지.
영하 삼 도에도 오토바이 탄다?
아, 타죠. 영하 십칠 도에서 할리 타봤어요?
아, 진짜? 야, 아, 진짜요?
주행풍 맞아봤어요? 전 진짜죠.
영하 십칠 도에?
Yes. 그때 내 손가락이 여기 마디가 날아갈 뻔했지. 키핑은 빼죠.
Think I want a yacht and a ranch. Yes. Hit the boulevard and hit my dance. Everybody wanna be a boss, but they can't. But they motherfucking yeah, can't. I go over anything like ranch. Had to tell my old hoes, bon voyage like I'm in France. Hey, now I eat hors d'oeuvres and get them served at my events. Hey, fuck up up my face, please and thank you in advance. Hey, hey, I'm like, hey, yeah, you know the game. Ice all in my veins. Yeah. Bitch, ain't nothing changed. I got money in the bank and a Roth I R A. With the drinks on my tab and a bitch on my lap. And oh yeah, I go over anything like ranch. Facts. Think I want a yacht and a ranch. Yes. Hit the boulevard and hit my dance. Everybody wanna be a boss, but they can't. But they motherfucking can't.
I go over everything like ranch, going up across the map, heating up like climate change. Hold on, touch the thermostat. Hibachi volcano, light it up, my circle stack.
어, 까로님 오늘 좀 파이팅 넘치시던데.
아,
까로님 근데 오늘 좀 의심되는데요.
뭐가요?
로이더.
로무새네. 아니 피디가 로무새네. 로피디를 뽑았구만. 로... 아니 어떻게 이거 내가 증명해줘? 네, 보여줘?
아니야 아니야, 뭐 증명,
제가 뭐 오 분 동안 내리고 있으면 뭐 믿어주실 겁니까?
뭐 증명까지 합니까? 그럼 오늘 고? 검사 고?
검사를 받자. 아니 이제 검사를 받을 때가 온 것 같아.
오늘 진짜?
아.
그럼 오늘의 컨텐츠는 까로 로이더가 맞는지 아닌지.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근데 만약에 갔는데 의심됩니다 이러면 어떡해?
<laughs> 그러면 개 레전드.
나 진짜 안 했는데.
<laughs> 개 레전드.
<laughs> 병원이랑 얘기가 잘 돼가지고 진짜 검사를 하러 왔어.
근데 만약에 진짜 <laughs> 로이더인 것처럼 나오면 어떡해요?
<laughs> 만약에 <laughs> 약 그러면 나 진짜 걱정이네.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역풍이잖아, 역풍.
음.
근데 그럴 수가 없어. 말이 안 돼.
아, 그치 그치 그치.
뭘 해야지 나오지. 만에 하나 말도 안 되게 뭔가 그랬다?
레전드.
그러면 진짜 레전드다. 근데 그러면 난 이거 그냥 공개하려고요.
오케이.
만약에 그러면은 안 했는데 근데 뭐 수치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럴 일은 없겠지. 일단 가시죠.
까로는 로이더가 아닐까?
괜히 떨리네. 뭐 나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아, 진짜로요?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이전에 뭐 큰 수술 받거나 입원한 적은 없으시고?
네, 없어요.
예, 다친 적, 크게 다친 적 없고요.
없어요.
주로 드시는 음식들은 어떤 종류 많이 드시나요?
고기류를 좀 많이 먹습니다.
고기류?
네.
그 닭가슴살 만들고 드시고 그런 건 아니시고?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저는 좀 자연식을 좀 많이, 예.
아니시고 자연식으로 그냥 드시고, 예, 음주는 하시고?
예. 아니요, 술도 안 마셔요.
아, 술 안 드시고.
담배도 안 펴요.
어, 바른 생활 사나이시네. 최근에 혈액 체크해 본 적 있으십니까?
혈액 체크 해본 적은 건강검진 받을 때 했었어요.
음, 그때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하셨죠?
그렇죠.
그때 뭐 특별한 문제는 없으셨죠?
나트륨 수치가 좀 높다고 좀 짜게 드시냐고 많이, 그래서 이제 좀 짜게 먹는 편이다. 근데 제가 좀 물을 많이 먹어서 거의 하루에 한 사에서 오 리터 정도를 매일 그냥 마시거든요.
예. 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운동하세요?
운동은 한 두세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두세 시간?
네.
음, 두세 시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예.
오, 대단하시네. 오늘 검사한 내용은 네, 기본적인 간 기능 수치도 볼 거고요.
네.
당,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기본적인 게 신장 기능, 콜레스테롤 검사.
네네.
뭐 고기 많이 드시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게 많이 드셔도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안 높아요.
아, 네.
예, 염증 수치 검사하고 바이타민 D 수치, 뼈에 대한 간접적으로 표현해 주기도 하고요.
네.
또 한 가지 면역 기능이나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으니까 바이타민 D 수치하고 남성 호르몬 수치를 검사할 거예요.
네네. 네네.
테스토스테론하고 자유 테스토스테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혈액 중에 돌아다니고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볼 거예요.
음, 네.
그 전에 뭐 특별하게 뭐 외부에서 뭘 투입하고 이런 건 없으시죠?
어, 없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최근에 그 피부과 다닐 때 그 염증 주사를 맞을 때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다고.
아, 네, 그 정도 가지고는 네, 그 문제가 없어요.
그쵸. 아, 어, 네네.
예, 예.
왜냐면 제가 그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두 가지입니다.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수치가 평균보다 아주 높은 분도 있고요.
네.
낮을 수도 있어요. 낮으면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네.
또 높으면 높은 대로 좋은 교훈이 될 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다고 봐요.
아, 네네. 네네.
삼십 대 초반이시니까 제가 보기로는 결과가 잘 나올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모르죠. 음.
<laughs>
최근에도 여러분이 찍었어요. 스포츠 스타들도 몇 명 와서 찍고 뭐 방송인들도 와서 찍고 했는데 결과가 정말 생각하지 않은 수치들이 나와요.
아,
어떤 분은 본인은 아 요새 너무 안 좋다고 하는데 수치가 너무 높게 나오고 자신만만한 사람이 낮게 나오고 그러는데,
엄청 높게 나오고. 오. 네. 전 지금 좀 자신감이 많이 결여돼 있어요.
아, 왜 그러세요?
왜냐면 이게 혹시나 이제 빛 좋은 개살구가 되지 않을까.
아, 아, 아.
약간 그게 좀 걱정이 되는데.
종국 씨도 한 칠, 팔 년 제가 관리했으니까
네네.
음.
저는 잘 나오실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검사하시고 가시고 다음에 결과 나오실 때 오셔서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무섭네. 씨.
왜 무서워?
아, 쭉정이 될까봐. 아무리 건강한 사람 살아도 내가 안 그럴 수 있으니까.
결과 나와봐야죠.
아씨, 괜히 지레 겁먹게 된다니까 이러면. 무서워. 무서워요. 제 꼼으로 캐지네. 네. 아, 정말 잘 나오시네요. 하나도 안 아파요.
이거 키 한 번만 재봐도 돼요?
오, 키 크네요.
작아졌는데?
아, 그래요? 아니, 양말 신고 하면은 키가 커져요? 오?
뭐야?
커졌어.
제 똑바로 안 해서 그래요.
검사 받으니까 어때요?
무섭죠? 빛 좋은 게살 볼까봐.
근데 오늘 이 검사를 왜 하신 거예요?
솔직히 좀 궁금해서, 제 자신한테 궁금해갖고, 결혼도 앞두고 있고, 뭐 물론 이게 뭐 정자수하고는 관계가 없겠지만 어찌되었건 간에 호르몬적인 뭔가 문제가 있나 없나 그런 걸 좀 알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하는 거니까 봐야지 뭐. 뚜껑은 까봐야 하는 거니까.
그냥 관심병 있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받고 싶어요.
<laughs>
<laughs> 원래 관심이 종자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더 확신을 갖고 나를 더 좋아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는 거고.
음, 좀 의심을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믿으셔가지고.
어. 어, 이제 조금 그거를 이제 단도리 치는 사랑을 더욱더 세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거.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는 또 오후 운동을 하러. 아, 운동 이렇게 존나 하는데 수치 낮으면 진짜 나 현타 개올 것 같은데 씨. 자, 가보겠습니다. Adiós.
검사 결과 언제 나와요?
검사 결과는 금요일에 나와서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그때 이제 좀 이야기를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Adiós. Adiós.